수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삼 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이 오늘 두 번째 전체 영상이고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 영상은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음, 여러분, 네, 본인들 얘기만 하지 마시고 일단 노트를 하나 준비하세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차트 메커니즘이나 뭐 매수 타점 잡는 법, 그리고 등등등 관련된 설명들은 이차전지 관련주니까 이렇게 제가 설명하는 게 아니라 다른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종종 하는 얘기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일 미터면 일본에 가도 그 길이가 일 미터, 미국에 가도 일 미터, 아프리카 가도 일 미터, 중국? 중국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디 가나 똑같이 적용을 할 수 있는 게 메커니즘이잖아요. 그치? 그래서 월봉으로 봤을 때 대형주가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하는 대형주를 바닥에서 살 수 있는 법은 몇 가지 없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뭔가요? 첫 번째, 한 김에 쭉 한번 볼까요? 첫 번째, 그 중에 하나는 월봉으로 이렇게 쭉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한 애가 내려왔다가 그걸 바닥에서 한번 사보려고 하면 얘가 쌍바닥을 만들었다가 이렇게 올라간다면 어디서? 이 쌍바닥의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이게 첫 번째예요. 예로 들자면 그래, 코스메카 코리아. 코스메카 코리아처럼 월봉으로 이렇게 크게 쌍바닥을 만들면 얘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면은 이 쌍바닥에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거죠. 그치? 월봉이던 주봉이던. 그래, 에스엔티 다이내믹스도 비슷한 메커니즘이죠. 에스엔티 다이내믹스. 얘는 뭐예요? 연봉으로. 그치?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쌍바닥을 만드니까 어디 넘을 때? 이천십 년도 고점을 넘을 때 여기서 매수. 연봉 보고 매수하는 거죠. 그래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원론적으로 교과서적으로 접근을 하면은 월봉상 그래, 이 쌍바닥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 쌍바닥을 여길 넘어야 돼요. 아직 꽤 많이 남았죠. 그치? 그런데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 여러분들이 지금 말하시는 자리는 이 자리죠. 여기 넘을 때 사보겠다고.
항상 대형주가 바닥에서 올라올 때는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 이게 검정 색깔 요 선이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이에요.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이랑 또 뭐가 저항대예요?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그래. 그래서 일목균형표상의 구름대를 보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오늘 일단 구름대 하단에서 벌써부터 지지를, 저항을 받은 게 느껴지잖아요. 여기를 시원하게 못 갔으니까. 음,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한다 하더라도 이 구름대를 넘는 척 하다가 이 상단에서 이렇게 못 가고 다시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어요. 리스크가 있는 매매죠. 그래, 대형주가 구름대 밑에 있는 종목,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 밑에 있는 종목들은 항상 거기를 넘은 다음에 봐도 늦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봐도 뭐 지금보다 더 떨어지겠냐는 싶어요. 근데 원론적인 얘기를 하는 거니까 지금. 음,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 언덕을 넘을 때 한 주를 매수하는 것은 말리지 않겠다. 한 주. 네? 근데 뭐 지금 바닥인 것 같아서 빵 사고 이런 거는 일단 우리 채널이랑은 맞지 않으니까. 따블맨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얘는 구름대 위에 한참 전에 올라왔어요. 지난번 매수할 때 이미 구름대 위에 있었어요. 여기 넘을 때. 이미 벌써 이때도 구름대 위에요. 그치? 완전히 다른 모양이지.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월봉으로 보면 아 얘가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는 육십이만 구천 원까지는 간다고 보는 거기 때문에 이 월봉상 여기가 쌍바닥 여기 언덕 넘을 때 사도 이만큼 간다고 치면 먹을 자리가 한참 남아있다. 하지만 그래 누가 봐도 어, 뭐 더 이상 떨어질 것 같지는 않으니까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단 머릿속에 항상 그 점은 생각을 하고 있어야죠. 구름대를 넘어야 되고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은 항상 이 아이의 저항대가 되겠구나. 그치? 음. 머릿속에 알고 하는 거랑 아예 어 이러고 하는 거랑은 다르니까요. 됐나요? 음. 그 다음 에코앤드림. 에코앤드림은 왜 보자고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바닥에서 살 수 있는 두 번째 모양 중에 하나가 두 번째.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하락한 아이가 바닥에서 월봉 혹은 주봉으로 빵, 빵, 빵이 나오면 월봉이나 주봉으로 빵, 빵, 빵이 나오면 이 빵, 빵, 빵에 여기서 사는 게 아니라 아, 네가 나왔구나. 그러면 네가 뭐 조정을 이렇게 받았다가 이렇게 올라가든지 아니면 조정을 길게 받으면 이게 쌍바닥이죠. 그치? 해서 이렇게 올라가든지 어디를 넘을 때 산다는 거예요. 그래, 이 빵, 빵, 빵에 고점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하겠다. 이게 두 번째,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할 때 나오는 바닥에서 살 수 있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말로 하면 헷갈리는데 보면은 금방 아세요. 최근에 이렇게 매수한 게 뭐예요? 에스엠. 에스엠이 바닥에서 월봉으로 빵빵빵이 나왔죠? 그러면 거기를 넘을 때 매수. 또 와이지엔터. 와이지엔터도 바닥에서 빵빵빵 월봉으로. 그러면 거기를 넘을 때 매수. 또 한화오션이 또 나오네요. 한화오션. 한화오션도 월봉으로 빵빵빵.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넘을 때 매수했다. 네, 에스에이엠지 엔터도 있어요. 에스에이엠지 엔터도 이건 여러분들이 찾으신 거죠. 월봉으로 바닥에서 빵빵빵. 나는 일봉 따위는 보지 않을 테야. 월봉을 믿어. 그래서 이 빵빵빵의 고점인 여기를 넘을 때 매수. 따블맨, 그래서 에코앤드림이 떴잖아. 어디가 떴어요, 에코앤드림이? 없는데요? 주봉 봐봐. 주봉? 아, 여기 빵빵빵. 아니, 얘는 색깔이 파란색인데 빵빵빵이 아니라? 에이, 따블맨. 내가 알려줄게. 빵빵빵이랑 양봉, 도찌, 양봉은 똑같은 거야. 네, 똑같은 거예요. 네, 네. 빵빵빵이랑 빵, 도찌, 빵은 똑같은 거라서 에코앤드림은 주봉으로 보면 빵, 빵, 빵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빵빵빵, 여기 고점, 여기 넘을 때 사겠다는 거죠. 음, 이렇게. 네, 안 될 건 없죠. 돼요. 그런데, 아니, 뭐 된다니까. 일봉으로 보면 요 라인 넘을 때 사겠다는 거네요. 근데 방금 뭐라 그랬어요? 그래, 얘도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 밑에 있고 또 구름대도 아직 돌파가 안 됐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면서 이 구름대에 상단을 못 넘고 무너지는 대형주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구름대를 연동해서 보지 않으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일목균형표상의 구름대를 같이 보시는 분들은 이 밑에서 백 퍼센트 갈 것 같이 쫙 올라가다가도 이 상단에서 귀신같이 두들겨 맞고 이렇게 꼬라박는 애들이 많죠? 그래, 많아. 그러니까 항상 염두는 해둬야 돼요. 하지만 매수 타점은 맞기 때문에 나는 때려 죽여도 에코앤드림을 나의 포트에 넣고 싶으신 분들은 뭐 한 주든 두 주든 요 라인 넘을 때 매수하는 건 잘못된 건 아니죠. 주봉상 빵빵빵이 나왔으니까 거기 넘을 때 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에코앤드림에 흥분하시는 일부 우리 흥분쟁이들, 네, 어, 세 묶음이 나왔어요. 그래, 에코앤드림, 따블맨 네가 늘 얘기하는 거 있잖아. 빨간 거 세 개는 잠시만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는 하락의 한 세트, 조정 포함해서. 그쵸? 그런데 에코앤드림이 월봉으로 조정이 끝났다 이거예요. 지금 에코앤드림 흥분하시는 분들. 고점에서부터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이 나왔으니까 이건 가는 거 아니야, 따블맨. 음, 이렇게 정말 많은 걸 알고 있구나, 너는. 똑같은 게 뭐 있었나요? 우리 종목 중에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얘도 이렇게 볼까요? 어, 월봉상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이게 양봉이 나왔으니까 세 묶음이죠. 슈팅. 세 번 묶음이 나와서 하락이 되면 거기가 거의 바닥일 가능성이 높아요. 네? 높은 게 아니라 바닥이죠. 그러면 각각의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죠. 또 똑같은 모양이 뭐 있어요? 지금 에코앤드림이랑 생각해 보세요. 뭐 현대 미포. 현대 미포도 이거 노트에 적어 놓으세요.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그래서 각각의 언덕을 넘을 때마다 매수하였다. 또 많아요. 이것도 교육 영상이 있어요. 세 묶음의 하락이 나오면 상승의 초입이다. 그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음? 네, 그 영상 보셔야죠. 그, 아, 그래서 지금 에코앤드림, 에코앤드림 하는구나. 그러네요. 네, 네. 주장하신 바를 반박할 수 없는. 그지? 그럼 요 라인 넘을 때 조금 사보세요. 이백사십일 선이 저항대, 구름대 앞에 위에 있다는 거는 감안한 상태에서 큰 돈은 들어갈 수가 없다. 됐어요? 음, 그 다음 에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에 또 흥분하시는 분들은 이 주봉 빵빵빵을 얘기하시는데 이거는 아니에요. 이건 뚜껑이 따져 있잖아요. 이 주봉은 아니고 어, 말 나온 김에 보면 에코프로비엠이랑 가장 비슷한 모양은 뭐? 여기 넘을 때 사겠다는 거죠, 지금. 여기 넘을 때 어, 코스모화학이 비슷하더라고요. 코스모화학. 그런데 코스모화학은 명확해요. 이건 마름모 모양 조정이기 때문에 여기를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죠. 여기 넘을 때. 최근에 코스모화학 이 마름모 조정이랑 똑같은 모양이 뭐가 있었어요? 삼성 전기. 음. 이것도 다 교육 영상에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를 보자고 하시는 분들은 교육 영상을 다 보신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삼성전기를 마름모 모양, 여기서 마름모 오각형 요 조정이죠. 그지? 오각형이기도 하고 마름모 모양이기도 한 요 모양을 눈에 익혀보세요. 그러면 여기 넘을 때 매수 타점이에요. 삼성전기. 음. 그래서 코스모화학도 모양이 똑같네요. 네, 여기 넘을 때 사보겠다고? 그러네. 그런데 또 큰 건 못 사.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 밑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코스모화학은 일단 구름대를 놓고 보면 구름대는 돌파가 돼서 음, 매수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에코프로비엠이 그런 모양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여기 말하는 거죠. 어, 뭐 논쟁에 다툼에 어, 필요가 있겠는데 얘도 뭐 이백사십일 선 밑이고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아직 밑에 있어서 구름대 밑에 있는 종목들은 이 구름대 상단을 돌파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요. 그렇지. 돌파된다고 또 매수하는 게 아니고 돌파돼서 그 위에서 확실히 모양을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따블맨, 에코프로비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려면 또 뭐 어떤 종목이든지 그러면 그와 같은 유사한 모양 중에서 많이 상승한 종목이나 아니면 본인이 보고 있는 종목이 우리가 정해놓은 어떤 메커니즘에 적용할 수 있는지까지가 돼야지 그 종목을 뭐 좋다고 할 수 있거나 매수할 수 있는 거지. 이게 뭐가 있는데요? 에이, 누가 그러는데 좋대. 아니, 그렇게는 매매를 안 하니까. 그렇잖아. 네. 예. 뭐를? 어, 그래. 맞아요. 자, 지금 에코프로 비엠은 이 월봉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 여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월봉의 저가가 십만 육천육백 원이었고 지난달 저가가 십만 오천 원이었어요. 이 월봉이 어떤 월봉이냐면 이런 월봉이에요. 음, 바닥에서 나오는 삼 번 같은 모양. 모르세요? 알아두세요. 제가 이것도 관련 교육 영상, 음, 상승 월봉 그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직전 음봉의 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말아 올리면서 이 음봉의 반 이상을 회복하는 양봉은 일단 바닥에서 나오면 얘는 이제부터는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한테 보내주는 시그널이에요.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 지금 말하시는 분들은 갖다 붙여보니까, 아니 갖다 붙인다기보다는 일단 모양은 나왔어요. 지난달 월봉이 직전, 그러니까 십이월 달 음봉의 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시작해서 이 음봉의 반 이상을 잡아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무슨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래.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월봉이라는 얘기죠, 지금. 이 월봉, 어, 직전 음봉의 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말아 올리면서 이 음봉의 반 이상을 회복하는 양봉. 이렇게 되면 이제 살 수 있는 자리가 나오면 무조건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기억이 있는 사람은 에코프로비엠을 보고 음, 이번 달부터는 갈 수 있다.
아, 그럼 정찰병 한 줄에도 보내보세요. 에코프로비엠. 따블맨, 나는 위에 물려있는데? 에이, 위에 물려있으면 아직 물타기는 좀 이르죠. 네, 네, 아직은 상단부에 물려있는 사람이 물타기엔 이르고 이차전지주가 한 주도 없는 그야말로 어, 네, 훌륭한 계좌 포트를 갖고 있는 사람은 당연히 조금 담아볼 수 있는 모양이 이미 지난달 월봉이 끝나면서 우리는 보았다. 이 관련 교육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교육 영상을 보세요. 인트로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차트 메커니즘이나 캔들 메커니즘은 그래, 이차전지 관련주니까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여러분들의 모든 대형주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아셨죠? 네, 코스모화학도 여기 넘을 때 안 될 게 없다니까요. 얘도 그래, 구름대를 이미 넘었기 때문에 안 될 이유가 없어요. 삼성전기랑 똑같은 모양이 맞다. 그 다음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머티는 왜 흥분하시는 거예요? 그래, 뭐라 그랬어요 아까? 에코앤드림 할 때. 바닥에서 대형주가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한 대형주가 바닥에서 내가 얘를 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월봉이던 주봉이던 바닥에서 빵빵 빵이 나오면 일단 조정받고 올라가면 어디에서 매수를 할 수 있다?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사신 분이 있어요. 네. 음, 비슷한 모양은 최근에 뭐가 있었냐? 에스에이엠지 엔터. 월봉상 바닥에서 빵, 빵, 빵이 나온 다음에 어디? 이 고점을 넘었다. 매수 타점. 또 에스엠. 에스엠은 다음 영상에도 있는데 바닥에서 빵, 빵, 빵이 나오면 그 빵빵빵에 고점을 넘을 때 매수. 또 와이지 엔터도 어? 이거 했죠? 지금 이번 영상에서. 어, 바닥에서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한 애가 빵, 빵, 빵. 그러니까 이 빵빵빵은 포기하는 거예요. 이건 지금 이렇게 가니까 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첫 번째 상승을 잡아먹으려고 할 수는 없어요. 그게 첫 번째 상승인지 아닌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첫 번째 올라가는 거는 그냥 내버려 뒀다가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면 거기에서 매수하는 거라고요. 그래도 그게 바닥 매수예요. 여기 넘을 때. 그래서 에코프로머티가 주봉으로도 똑같은 거니까 한화오션도 같은 메커니즘으로 산 거죠. 그래서 에코프로머티를 보면 주봉으로 오랜 기간 동안 하락했기 때문에 빵빵빵 여기 넘을 때 매수.
됐어요? 그런데 뭐 지금 갔구만. 아, 여기 넘을 때도 또 사겠다고? 그건 올라오면은 뭐 알아서 하시죠. 얘도 지금 구름대에 딱 걸려 있어요. 내일 어떻게 될지 개인적으로 에코프로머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일이 중요하겠죠. 얘가 내일 구름대를 넘어서 조정을 이렇게 받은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랑 내일 구름대를 넘지 못하고 다시 내려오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네? 합격선이 팔십 점이면 팔십일 점을 맞던 구십 점을 맞던 백 점을 맞던 다 합격이에요. 그지? 근데 칠십구 점은 팔십일 점이랑 이 점밖에 차이가 안 나도 얘는 탈락이야. 커트라인이 팔십이면. 그렇잖아. 그래서 그 커트라인, 중요 라인이 중요하죠. 네? 점수 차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팔십일 점이랑 백 점이랑 이십 점 가까이 차이 나도 얘네들은 다 합격생이고 칠십구 점은 얘랑 이 점밖에 차이가 안 나도 얘는 그래 탈락이라고. 구름대를 돌파한 다음에 조정을 받고 이 위에서 노는 거랑 이 구름대 못 넘고 무너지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인지를 모르면 할 수 없는 거고. 네. 에코프로머티 따블맨, 얘의 메인 매수 타점은 어디야? 메인 매수 타점은 여기죠 뭐. 여기 넘어야죠. 이렇게 쌍바, 이게 이렇게 언덕 아니에요? 그쵸? 네, 얘는 아직까지 뭐 메인 매수 타점은 한참 남았고, 지금 에코프로머티를 최근에 사신 분들은 바닥에서 빵빵빵 요 라인 넘을 때 주봉이던 월봉이던 똑같아요. 그래서 오랜 기간 하락한 아이들은 금요일 장이 끝나면 주말에 빵빵빵이 나왔는지 아니면 한 달이 끝나면 그 달 끝나고 월봉으로 빵빵빵이 나왔는지, 일단 빵빵빵이 나오면 관심 종목으로 넣어 놓았다가 네, 조정을 받든 말든 그 라인을 돌파할 때는 신규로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이건 다 똑같아요. 모든 종목이. 그렇죠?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영상 말미에 세 번 하락은 상승의 초입 영상이랑 상승 캔들 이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이것도 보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찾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리고 또 이어서 얘네들 보겠습니다.